이 아이는 덴드로칠럼 글루마슘입니다. 아, 이게 외국어 발음이다 보니까 글루마슘으로 유통되기도 하고 글루마세움으로 유통되기도 하더라고요. 한 두 개 정도로 우리나라에서는 유통, 유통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글루마슘이라 할게요. <laughs> 이게 지금 꽃이 한창 피고 있어요. 그래서 또 남기려고 영상 켰습니다. 하얀 꽃이 이렇게 길쭉하게 대해서 밑에서부터 펴가지고 이렇게 끝으로 쭉 올라오면서 여기로 끝까지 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흰 꽃, 하얀 꽃이, 자그마한 꽃이 이게 작아요. 보세요. 제 손에 비해서 꽃들이 밑에서 봐야 하나? 자그마한 꽃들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꽃이 필 때는 보니까 요 끝이 살짝 핑크빛으로 살짝 핑크빛이 돌면서 요렇게 열리더라고요. 살짝 열리더니 가시처럼 요렇게 열리는 느낌이더니 꽃들이 하나하나 하나씩 펴서 이렇게 떨어져요. 제가 이걸 왜 샀냐면 <laughs> 제가 원래 잎이 이렇게 큰 식물을 잘 구매를 하지 않아요. 왜냐면 자리 차지를 너무 하기 때문에. <laughs> 왜냐하면 이게 어리 이렇게 사, 여러 때는 작지만 이게 나중에 커지면 굉장히 잎이 무성해지잖아요. 그러면 자리 차지를 엄청 하거든요. 아, 그래서 그래 좀 구매를 하지 않았었는데, 아, 이 식물은 내가 영상을 보다가 어떤 농장에서 이 글루마슘을 엄청 심어 가지고는 굉장히 오래, 오랫동안 키웠겠죠. 오랫동안 키워서 무성하게 해가지고 이걸 옆으로 쫙 벽처럼 만들어 가지고 있는데, 꽃들이 일시에 펴가지고는 이게 그건 꽃도 크겠죠. 꽃이 커가지고 이렇게 어, 밑으로 이렇게 쭉 쳐져 가지고 이게 하얀 꽃이 밑으로 쭉 쳐져가 이렇게 쫙 있는 옆으로 있는 게, 아, 모습을 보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게. 그래가지고 그만 고개 혹했어요, 제가. <laughs> 혹해서 이번에 구매했습니다. <laughs> 아, 너무 이쁘네요. 나중에 크는 거는 나중 문제고 어쨌건 지금 너무 이뻐요. <laughs> 제가 또 독특한 꽃하고 또 자그마한 꽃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딱 맞아요. <laughs> 그리고 얘들이 향이 있더라고요. 예, 뭐 그러니까 강한 향들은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laughs> 향이 있으면 숨을 잘 못 쉬기 때문에 향을 많이 좋아하지 않는데, 아, 얘가 조금 향이 강한 편이더라고요. 다른 난들은 가까이 가가지고 이렇게 맡으면 느껴지거나 아니면 옆에서 좀 나거나 이런 건데, 얘들은 한 일 미터 간격 안에만 들어가면 그냥 향이 <laughs> 미향, 미향이라도 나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어, 화장품 냄새? 예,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 저한테는요. 분, 화장품 분 냄새 느낌? 그런 게, 아, 꾸준하게 나더라고요. 아, 조금, 조금 그럴 땐 힘들지만 이뻤어. 이뻐서 그런 걸 감수해야겠, 감수해야겠죠? <laughs> 그 얘들은 또 보니까 키우기도 조금은 수월한 것 같아, 같아요. 찾아보니까 번식력도 좋다 하고, 그리고, 어, 볕이 달, 잘 드는 따뜻한 곳에 놔두면 잘 큰대요. 이 덴드로칠럼들이 대부분 보니까 필리핀에서 자생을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이거 말고 덴드로칠럼 붉은색이 있거든요. 그건 아직 꽃은 안 폈는데 <laughs> 잎이 빼, 이게 잎이 넓은 게 아니고 빼쪽빼쪽한 그 덴드로칠럼이 있어요. 어, 그것도 보니까 필리핀에서 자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거의 필리핀 아니면 인도네시아 이런데. 근데, 어, 자라나는 위치는 보니까 대부분 산에서 뭐 칠백, 해발 칠백에서 이천삼백 뭐 이런 그 정도에서, 어, 자란대요. 그러면 더운 날씨지만 사실은 애들이 자라는 곳은 선선하거나 따뜻하거나 그런 곳에 자라겠죠. 편차가 좀 많긴 하지만 약간 그런 곳에 자라기 때문에 애들을, 어, 너무 더위, 덥게 키우는 것보다는 그냥 따뜻한 정도, 선선한 정도 이런 데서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저 온도도 보니까 뭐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라 말이 있고 하니까 그래도, 어, 최저, 최저는 춥게는 오 도 이상까지는 견딘, 견딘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해발 이천삼백 미터까지 자란다니까 거기선 굉장히 추울 거 아니에요. 높은 산에서. 보면 전 처음에 이거 보고는 꽃 피는 거 보면 되게 신기했어요. 되게 벼이삭 같지 않아요? <laughs> 이게 여기 지금 안 핀, 안 핀 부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그냥 이게 뾰족뾰족한 것도 아니고, 아니고 그냥 쭉 올라와요. 이렇게. 그러면 되게 벼이삭 같은 느낌이죠. <laughs> 이것도 잎도 막 이렇게 늘 이게 큼직하게 쭉 쳐지고 이게 쭉 올라오고, 그러니까 이쁜 꽃이 피는 느낌이 아니잖아요. 꼭 벼이삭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꽃, 꽃은 이렇게 화려하게 핍니다. 요 안쪽에 보니까 약간 주황색 느낌, 노란색에서 주황색 느낌, 예, 이렇게 노란, 약간 노란색에서 끝은 살짝 주황색 느낌이에요. 그런, 예, 수술이 달려있고, 잎은 하얀색, 흰색, 흰색 같아요. 아이보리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흰색. 이런 게 지금, 아, 새송이가 올라왔는데 벌브도 되게 이뻐요. 이렇게 보면 새촉에서 벌브가 올라오는, 어, 꽃, 어, 꽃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요 새촉들이 보면 지금 이게 발그스름하죠. 이렇게 발그스름하게 두 개 올라오더니만 꽃이 펴요. 근데 벌브가 이렇게 발, 꽃핀 벌브는 보면 이렇게 이렇게 있죠. 발그스름하게 이렇게 해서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벌브도 굉장히 이쁘고, 어, 꽃도 너무 이쁘고 계속 잘 펴줬으면 좋겠네요. 이건 진짜. 그래서 오늘은 덴드로칠럼 글루마슘 소개했습니다.